먹겠습니다. 네, 잘 부탁합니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너무 먹음직스럽습니다. 먹겠습니다, 여러분. 네. 아, 이제 고향에는 아무도 없어요? 목포. 안녕하세요. 임희숙이에요. 지금 미국의 시카고 교민 초청 공연 가고 있어요. 약속대로. 네, 벌써 이제 오늘에 와 있습니다. 잘하고 올게요. 네.
시카고 공연 갑니다.
이제 저쪽에 이제 조금 하려고 그래.
예, 우리 누님하고 누님이 또 같이 시카고 교민들 그 뭐 큰 잔치에 함께 가자 그래가지고 예, 제가 영광스럽게 누님을 모시고 지금 시카고를 가는 중이에요.
전화 이제 저거 아직 지금 조금 이제 저기 10시 30분, 10시 25분 비행기니까 10시,
시카고에 가서 아주 노래 잘하고 그리고서 좋은 경험 쌓고 오겠습니다.
아유, 다 하고 하려고 그랬어요. 지금 이제 유튜브 찍고 알았어.
만에 나가는 그 해외 교민 공연이라 마음도 설레고 저 잘하고 올지 다소 궁금하지만 하여튼 열심히 하고 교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이삭이하고 지금 아마 알았어.
네, 화이팅!
알았어, 알았어.
네, 우리 내 동생 임희숙 씨.
안녕하세요. 네네.
사장님. 네네네.
네. 형부하고 이렇게 이제 네.
아유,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아, 너무 좋다. 응. 아, 좋다.
아유, 근데 이게 꽃이 피고 이게 막 열매를 맺고 난리거든.
아, 어. 있네.
미인이시다. 진짜 미인이시다.
오, 언니.
배우 같아.
아유, 완전 화려 강산이야. 형부 이거 1930년 파리지앵. 언니는 저걸 쓰는 게 완전히 카리스마 있어 보이고, 좋았어. 네. 오자마자 모자 선물 주고 받는 겁니다. 네.
여기서 우리가 둘이 모자 쓰고 찍으니까 너무 좋아. 하우스. 응, 아니 굉장히 좋아. 그래서 차라리 네, 시카고 갈비입니다. 아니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부탁합니다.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아, 너무 먹음직스럽습니다. 먹겠습니다, 여러분. 네.
아니, 고향은 목포예요.
아, 이제 고향에는 아무도 없어요? 목포. 목포인데 고향에는 아무도 없어요. 응? 언니, 이게 은대구찜이야?
먹어봐.
응.
이게 그 산선 은대구 살이다 이거죠. 대박이야, 대박. <laughs> 다 가져왔지. 얼른 아예 있으니까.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저기 가만 봐도
여보. 지갑은?
너무 맛있네.
맛있어요.
뉴욕, 뉴저지,
LA 공식적으로 80만에서 뭐
아, 느리 언니가 팬이라고.
달라스가 신혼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시카고가 옛날에 처음 컸는데 지금은
야, 이 배가 미쳤어. 아니요. 이 배가
나무에서 익은 걸 따서 그래.
이게 배나
한국에서 오는데 우리 싱거워서 안 먹어.
이 배가 미쳤어.
맛있어 이거. 얘는 한 잔 하고 안 돼. 내가 우리 힘들게.
더워서 안에가.
빛 껐는데.
이거 시원하고 맛있네.
근데 너무 먹어가지고 이게 너무 떨어지는 거야.
언니가 사진 보내라고 그랬대.
언니가 62년생이거든요. 언니가 나한테 유선이 낫지 않아요? 유선이 낫지 않아요? 깔끔한 것 같긴 한데 두 개 다 괜찮긴 한데.
둘 다 뭐 나쁘지 않아. 네, 괜찮아요.
아, 이 새벽에 오늘은 한참 잘 시간이네, 지금.
음.
이 한국말로 퍼플 마까 이게 마?
마.
예, 예, 이게
마. 아.
한국의 마. 그래.
마 그런 종류예요. 이게 퍼플 컬러인데, 예,
음.
근데 어쩜 색깔은 이렇게
이게 타오락이라고
맛있네.
신기한 맛이 나는데?
신기한 맛이죠.
아주 독특해요.
뭐 어떻게 맛을 표현할 수가 없이 맛있네.
음.
이게 원래 이게 이제 여기에 원래 이거 빙수 만드는 게 아닌데,
구수하면서
너무 맛있어.
이런 맛이 들어요.
아니 이것은 아무 데도 없어요.
그렇지.
우리가 그 이제 저 베이커리에서 이거 재료를 쓰잖아요. 그래서 이 재료를 이거하고 해서 빙수를 만들어 보면 되겠다 싶어갖고 여기다 한번 만들어 봤더니, 예,
히트시켜서 대박 치신 거예요?
어디서 먹어볼 수 없는 맛이에요.
아주, 아주 절묘합니다. 아주 맛이 절묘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뭐 하여튼 샤베트처럼 찬데 구수하기까지 하고 달짝지근하면서 그리고 그냥 예, softly 아주 부드러워가지고 그냥
좀 특이한 맛이에요.
그럼 이거를 이 얼음을 어떻게 이거 갈아가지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지금.
넘어가면서 가는 거지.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저것은 물을 넣으면은 리퀴드를 넣으면은 다 커피를 예를 들어서 빙수가 먹고 싶잖아요. 그러면 그 우리 다방 커피 있잖아요. 그거 타가지고 오면 다 커피 빙수도 나오고, 와인을 그대로 부으면은 와인 빙수가 나와요.
커피 빙수. 어허.
그러니까 모든 리퀴드를 저것을 부으면은 그 빙수 맛이 나오는 거예요. <laughs>
아, 너무 먹음직스럽습니다. 먹겠습니다. 여러분. 네.
모양은
모양은 안 좋고요.
먹고.